안녕하세요. 여신당 미호보살입니다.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미세먼지에 난리가 났는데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. 저도 이 미세먼지 때문에 피부에 트러블이 생겨갖고 일주일 동안 약 먹고 약 바르고 완전 난리가 났다가 이제 지금 좀 괜찮아졌습니다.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꿈이 잘 맞는다. 느낌이 남들보다 촉이 뛰어나다. 그리고 남들이 못 보는 걸 본다. 그 정도 아닐까요? 그리고 이제 또 신에 관한 꿈을 꾼다든가. 운이 안 좋게 태어나서 그럴 수도 있지만 하는 일마다 실패를 보거나 안 되거나 이제 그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 신기가 있고 그렇다고 하는데, 신기가 있다고 해서 다 무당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우리처럼 이렇게 분류되는 사람이 있고 또 모셔만 놓고 사업을 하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신가물이라고 하면 정말 신이 와서 정말 이 신을 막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온 사람들을 신가물이라고 그러지, 그 신기 약간 있다고 그거를 신가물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 않을까요? 내 생각은 그래요. 그리고 신가물 있는 사람이 전보로 다니고 무당집에 공들이고 그러고 다니는 거겠죠. 신 이런 거 아는 사람은 이쪽 얘기 듣지도 않고 쳐다보지도 않지. 물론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신가물인데도 교회 나가는 사람도 있고 다른 종교를 믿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근데 그 신가물이라고 해서 그 꿈이 조금 잘 맞고 이렇다고, 아, 나 신가물이야, 느낌이 잘 맞아서 신가물이야, 이거는 조금 위험한 적이지 않을까 생각해요. 또 본인만이 느끼는 그런 징조가 있겠죠. 촉이 좋고 꿈이 잘 맞고 신꿈을 꾸고 저기 한다고 해서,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러면은 다 무당되게 우리나라 사람들? 그러니까 그 강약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무당이 되려면 <laughs> 그 무당 내가 되고 싶다고 되고 되기 싫다고 안 되는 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신에서 뭐 점지 뭐 찍으셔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내가 되고 싶다고 되고 되고 싶으면 이제 저기 해야지, 세습무 해야지. 이거 악기 다루는 거 배워가지고 저기 나가고 청배 뭐 장구를 치든 뭐 징제비를 하든 뭐 장구제비를 하든 그냥 뭐 영 없이 그냥 배워서 하는 뭐 세습무를 해야지.
그러신 분들도 많아요?
그런 분들도 계시다 그러더라고요. 예전에는 이제 세습무가 집안 대대로 많이 내려온다고 하는데 요새는 이제 세습무가 많이 없어졌다고 하는데 무당 되고 싶으면 뭐 배워서 해야지. 무당 그 영 그게 안 되는데 어떻게 학원 가갖고 배워가지고 그 청배로 나가야지 뭐. 그리고 무당 돼서 뭐해? 뭐가 좋다고? 무당 이거 저기 좋은 거 아니에요. 뭐, 그 저기, 저기 신선생들이 그 저기 신굿해서 저기 하려고 이거 무당 되면은 너 이것도 비즈니스다. 응? 이거 하면 돈 많이 번다. 기업이다. 이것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신받게 해가지고 신 안 받아도 될 사람 신받게 해갖고 여러 인생 망쳐놓고 저기 하는데 이 길 보통 길 아니에요. 진짜 외롭고 힘들고 정말 저기 한 길이야. 그 나는 이렇게 나도 유튜브에서 가끔 뭐 신굿 타거나 텔레비에서 뭐 신굿 타는 거 그거 보면 이제 눈물 나. 옛날에는 몰랐거든 그런 거. 근데 그 신굿 타는 거 보면 그 이 뭐라 그래야지 되지? 그 사람 한 명의 인생이 또 이제 이렇게 되고 내 막 옛날 생각나고 막 이러면서 저 사람이 이제 앞으로 경험하고 지나가야 될 그런 일들을 막 그런 게 생각나니까 마음이 안 좋고 슬프더라고요. 무당 이거 뭐 되고 싶다고 되고 안 하고 싶다고 안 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디 가서 뭐 신 받으라고 하면은 몇 군데 많이 진짜 많이 다니면 다닐수록 글쎄 나는 많이 다녀서 헷갈렸어 솔직히 얘기해서. <laughs> 점집도 가고 뭐 060 막 이런 데도 전화로도 많이 하고 뭐 어떤 데선 받아라 어떤 데서는 받지 마라 이러니까 더 이제 헷갈리는 그것도 있는데 만약에 정말 신이, 내가 그랬어요, 저는. 정말 신이 계시다면 나한테 내가 느끼게 뭐 꿈으로 보여주시던 뭘 알게 해달라고. 그랬는데 나는 알게 해달라니까 직장 잘렸어. 내가 지금 하는 일 하기 싫으니까 신이 계시다면 그러면 이 일 안 하게 해주세요. 그랬는데 잘렸어. <laughs> 진짜 제주도 놀러 갔다 와서 제주도에서 이거 이렇게 뭐 타는 거 있죠. 이렇게 뭐야 이거 줄 이렇게 가는 거. 하늘 나는 거. 그거 타면서 내가 정말 신이 계시다면 저 그만 일하는 거 그만두게 해주세요. 그리고 주말 지나고 직장을 나왔는데 그만두라 해서 잘렸어.
<laughs> 내가 그렇게 감히 내가 신령님들을 실험을 했는데 이게 이렇게 만만한 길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평범하게 사실 수 있는 분들은 평범하게 이렇게 좀 누르고 사실 수 있는 분들은 누르실 수 있으신 분들은 누르고 사시고 또 누르는 게 안 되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그 무당된다고 뭐 다 화려하고 돈 잘 벌고 이거 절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거는 신중하게 내 인생이 정말 바뀌는 길이고 신을 또 누구한테 받느냐에 따라서 내 그 운명이 틀려지는 거거든요. 저 보세요. 신 그 부모 잘못 만나가지고 난 혼자 왔다니까. 혼자 이 길을. 그러니까 제발 잘 판단하시고 이거 하면은 돈 잘 벌고 뭐 화려하고 이거 절대 아니니까 잘 판단하셔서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.